29화 잇티제는 츤데레. 내 이름은 보라다. 내 MBTI는 인티제다. 인티제가 츤데레라고 하던데 내 생각엔 잇티제가 츤데레인 것 같아. 잇티제가 좀 더 겉에서 티가 잘 안 나는 느낌이랄까? 어? 잇티제 과자 먹네. 나도 하나 줘. 아, 아. 싫어. 왜? 나도 줘. 나도 먹을래. 과자 봉지를 돌려줌. 헐, 뭐야. 나 먹으라고? 이거 맛있지? 진짜 먹기 편하게 돌려준 거더라고. 아야야, 나 여기 다쳤어. 헐, 아프겠다. 괜찮아? 조심하지. 진짜 많이 다쳤네. 어, 이거 뭐야? 이거 써. 밴드를 주고 감. 아, 나 끝나자마자 갔는데 또 품절됐어. 예약도 안 되고. 잇티제야, 듣고 있어? 내 목소리 안 들리는 거 아니지? 듣고 있어. 다음날, 이거 먹어. 헐, 뭐야. 이거 어떻게 구함? 있었어. 어제 안 듣는 거 같더니 듣고 있었나 보네. 감동. 티가 잘 안 나지만 자세히 보면 엄청 다정함. 잇티제는 참 상냥한 것이야. 30화에 계속.